자, 부분적분법 봅시다. 14단원. 14단원이 치환적분과 부분적분이죠. 자, 일단 부분적분법 공식은요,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곱의 미분법에서 나오는 거죠. 곱의 미분법에서. 그죠? 그래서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Fx, gx의 미분값이, 이거의 미분값이 앞에 거 미분 더하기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나오죠. 맞아요? 그러니까 그 적분을 해주려면, 그죠? 얘를 통째로 이렇게 적분을 해준다라고 하면, 이렇게 적분해준다라고 하면 얘는 이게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integral 앞에 거 미분에 뒤에 거 미분하는 요 형태의 적분이 들어가야 합니다. 그쵸? 요거. 네. 그러면 통째로 미분한 걸 적분했으니까 얘는 이게 나오겠죠. 그죠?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 적분의 앞에 거 미분, 뭐 더하기는 따로 떼서 쓸 수 있으니까 따로 떼주면 뒤에 거 미분 뭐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이게 성립하게 되는 거고, 이게 성립하게 되는 거고, 얘를 이렇게 이항시키면 integral 앞에 거 미분 뒤에 거의 적분이 앞에 거는 원시함수 나오고 뒤에 거는 그대로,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앞에 거는 그대로 뒤에 거는 미분한 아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적분하기 좋은 거와 미분하기 좋은 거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을 때는 부분적분법을 이용하면 되더라. 그죠? 그래서 요게 부분적분법이고요. 부분적분법을 뭐 기호로 조금 단순화하면 dx는 적분한 거, 그 다음에 미분한 거. 그래서 뭐 u가 fx, 뭐 v가 gx 이렇게 놓으면, 그죠? 그래서 부분적분법은 이렇게 해야 되더라 라는 거죠. 그래서 x 코사인 x를 보죠. x 코사인 x. 그래서 얘로 든 게 integral x 코사인 x의 dx를 해봐 라는 거죠. 그러면 사인 코사인이 얘를 u-라고 놓고 얘를 v라 놓읍시다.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integral u-v의 dx는 uv의 uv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이해되셨죠? 이렇게 되는 거. 그러면 얘가 u-고 얘가 v야. 그러면 이거 적분해야 되네요. sin x의 x 그대로. 그죠? 그 다음에 빼기에 sin x의 이거 1 되는 거죠. 1에 dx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는 x sin x의 sin x의 적분이니까 코사인 x 더하기 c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흘러가더라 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 잘못 잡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죠. 잘못 잡으면 integral x의 코사인 x의 dx인데 얘를 u 다시 얘를 v라고 놨습니다. 얘를 u 다시 얘를 v라고 놨어요. 그러면 uv 놔야 되잖아요. uv. 그죠? 그러면 적분해야 되니까 어떻게 돼요? 2분의 1의 x의 제곱에 코사인 x 마이너스의 2분의 1의 x의 제곱에 마이너스 sin x의 dx가 되죠. 뭐 얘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얘가 또 문제가 생겼어. 이거 적분이 또 문제야. 부분 적분 한 번으로 안 돼서 두 번 해야 되는 경우가 제일 뭐 이 미적분 단원 중에 제일 너네가 싫어하는 유형이라고 말씀드리긴 했는데, 이렇게 되면 또 얘를 또 부분 적분 해줘야 되거든요. 그죠? 그러면 이게 문제가 안 풀리는 결과가 벌어집니다. 그래서 UV를 잘 잡으셔야 문제가 한 번에 풀리고, 내가 풀어봤는데 이거 한 번에 안 풀렸어. 그러면 첫 번째 고민은 내가 UV를 잘못 잡은 거 아닌가? 를 한번 고민해 보셔야 되고요. 왜냐면 이렇게 간단하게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바꿔서 한번 계산해 보시면 됩니다. 바꿔서 계산했는데도 그래. 그러면 한 번 더 부분 적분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처음에 적분했는데 안 풀렸어. 또 이상한 애가 나왔어. 그러면 첫 번째 고민은 내가 UV 잘못 잡은 거 아니야? 를 걱정해 보시고요. 그게 아닌데 나 똑바로 잡았는데, 아니면 이거 UV 바꿔도 또 안 돼. 또 그런 애가 나왔어. 그러면 부분적분법 어쩔 수 없이 한 번 더 해줘야 되는 유형이더라. 그래서 그게 끝이다. 부분적분법은. 그래서 UV 잡는 게 뭐 한데, 그러면 이거 해볼까요? 뭐 보기 1번에 1번에 integral x의 ex의 dx인데 얘는 u랑 v를 뭐라고 잡을래요? 얘가 미분하기 좋죠. 미분하면 1 되니까. 그죠? 그러니까 얘를 v라고 잡고 얘를 u-라고 잡으면 좋겠죠. 이해됐어요? 이렇게 미분하면 1 되니까 이게 나중에 적분 뒤에 요 꼬다리에 따라다닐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가 1 되면 뭐 그냥 한 번에 될 겁니다. 이 x제곱 뭐 미분하기도 좋고 적분하기도 좋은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보기 2번 같은 1번에 2번에 x의 지금 sin x의 dx 나오죠. 얘도 마찬가지겠네요. 얘는 뭘 잡아야 돼요? 얘는 뭐 잡아야 돼요? 얘를 v라고 잡아야죠. 마찬가지죠. 이걸 u라고 잡아야 되고 v-가 아니라 v라고 잡아야 되고 u-라고 잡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얘 미분하면 뒤에 1 될 거니까 좀 간단하게 나오겠네요. 얘를 u라고 잡으면 이거 적분하는 거 뭐 코사인으로 바뀔 거고, 그죠? 미분을 적분하면 코사인으로 바뀔 거고 얘가 2분의 1 x제곱이 따라다닐 거 아니에요? 그럼 x sin x, x 코사인 x 또 따라와. 그럼 또 부분 적분 또 해야 돼. 그죠? 거기서 또 uv 또 잘못 잡으면 또 안 나와. 그럼 계속 이상한 데로 가. 그래서 잘못 잡으면 안 된다. 그래서 부분 적분할 때는 V랑 U-를 잘 잡으셔야만 합니다. V랑 U-를 잘 잡아야 문제가 풀리더라. 그러면 기본 문제 7번 풀어보세요. 네, U랑 V를 잘 잡으시면 되니까 기본 문제 7번 한번 풀어보세요. 자, 기본 문제 7번입니다. X에 e의 3x의 dx죠. 미분하기 좋은 거 먼저 찾으면 되죠. X가 미분하기 좋게 생겼죠. 미분하면 1 될 테니까. 그죠? 그래서 쓰세요. U-를 e의 3x라고 놓고 V를 x라고 놓읍시다. 그죠? 그러면 U가 뭐예요? 3분의 1의 e의 3x제곱이고 V-가 1이죠. 그래서 얘는 UV 3분의 1에 e의 3x의 x 마이너스 3분의 1에 e의 3x의 1의 dx가 되는 거죠. 그래서 계산하면 3분의 1 x에 e의 3x에 마이너스 9분의 1에 e의 3x 더하기 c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래서 뭐 얘 여기다가 c를 해가지고 뭐 따라다니고 싶다? 뭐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냥 뭐 요렇게 쓰시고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이요. X의 코사인 2x의 dx죠? 얘 뭐라고 놓고 싶어요? V를 x라고 놓고 싶죠. U-를 코사인 2x라고 놓죠. 그러면 u는 어떻게 되는데요? 2분의 1 사인의 2x가 되고 v-는 1이니까 uv 하면 2분의 1에 sin의 2x의 x 마이너스의 2분의 1에 sin의 2x의 1의 dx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2분의 1x의 sin의 2x 4분의 1에 코사인의 2x 더하기 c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3번입니다. 3번에 ln 나오네요. 네. Ln은 미분하기 좋은 아이죠. lnx 미분하면 x분의 1이니까. 그죠? 그래서 얘는 미분하기 좋은 아이니까 얘를 v라고 놓을 겁니다. 그러면 u-는요? 1이라고 놓으면 되죠. 그래서 u가 뭐가 되는데요? X가 되고 v-는 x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얘는 x의 lnx 플러스 1에 x의 x 플러스 1분의 1의 dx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가 x의 ln의 x 플러스 1에 마이너스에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 1 마이너스 x 플러스 1분의 1의 dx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가 x의 ln의 x 플러스 1 마이너스 x 플러스의 ln x 플러스 1 더하기 c 이렇게 되겠죠? 뭐 ln끼리니까 x 플러스 1에 ln의 x 플러스 1에 마이너스 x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뭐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건 암기하면 좀 좋은 공식인데요. Integral lnx의 dx는 그럼 뭐가 될까요? 얘가 1 곱하기 lnx라고 볼 거잖아요. 그러면 적분하니까 x의 lnx 마이너스 x 곱하기 x분의 1의 dx죠. 그래서 x lnx 마이너스 x 플러스 c입니다. 그래서 lnx 적분하면 x lnx 마이너스 x. 그래서 이거는 암기하시면 좋습니다. 제가 외우지 말라고 해도 외우실 겁니다. 맨날 나오거든요. 맨날 나와서 이거 부분 적분 해야 되거든요. 그럼 lnx만 나오면 x lnx 마이너스 x구나. 바로 쓰면 되니까. 기본 문제 8번 풀어보세요.
기본문제 6번도 아닌데.
자, 기본문제 6번 빼먹었다고요? 네, 기본문제 6번 봅시다. 기본문제 6번에 부정적분 하래요. Integral sin x의 코사인 2x의 dx죠. 얘는 뭐를 t라고 놓을래요?
코사인 x를 t라고 놔볼까요? 그러면 미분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데요? 마이너스 sin x의 dx가 dt 이렇게 되죠. 그래서 sin x의 dx가 마이너스 dt네요. 그래서 sin x의 dx가 마이너스 dt죠. 그러면 얘를 어떻게 바꿔요? integral sin x의 쟤는 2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1로 바꿉니다. 그러면 integral 얘가 t니까 2t의 제곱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dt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 dt 이렇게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2t의 세제곱 t 더하기 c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래서 뭐 다시 t에다가 코사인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3분의 2에 코사인 세제곱 x 코사인 x 더하기 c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2번에 integral x의 e의 x의 제곱의 dx요. 얘는 x제곱이 따라다니는 게 싫어. 그래서 t라고 놨죠? 그러면 2x의 dx가 dt죠. 그럼 x의 dx는 2분의 1의 dt겠네요. 그래서 2분의 1의 dt로 바꿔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얘는 integral e의 t의 2분의 1의 dt인데 2분의 1은 뭐 앞으로 꺼내도 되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얘는 2분의 1에 e의 t 더하기 c고요. 2분의 1에 2x 제곱 더하기 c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3번이요. integral 루트의 x 플러스 1분의 x 마이너스 1의 dx죠. 그럼 뭐를 t라고 놓을래요? 루트에 x 플러스 1을 t라고 놓죠. 때리면 뭐 제곱해서 x 플러스 1이 t의 제곱이고 때리면 dx가 2t의 dt가 되겠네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돼요? integral t분의 t의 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죠. X가 t의 제곱 마이너스 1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x가 t의 제곱 마이너스 1이죠. t의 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죠. 그 다음에 2t의 dt죠. 그래서 t 날리면 되고, 그래서 2 밖으로 꺼내고 t의 제곱 마이너스 2의 dt죠. 그러면 3분의 2의 t의 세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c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뭐 요거 집어넣으면 3분의 2에 x 플러스 1에 루트의 x 플러스 1 마이너스 4에 x 플러스 1 플러스 c죠. 그래서 3분의 2에 x 마이너스 5에 x 플러스 1 플러스 c가 답이겠네요.
그래서 치환은 t로만 잘 바꾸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기본 문제 8번 풀어보세요. 기본 문제 8번은 UV 잘 잡으셔야 됩니다. 기본 문제 8번 UV 잘 잡으셔야 돼요. 자, 기본 문제 8번입니다. 8번에 1번 보면 x제곱하고 2x제곱이 있죠. 그럼 얘는요, v를 x제곱이라고 하고 u-를 2x라고 하죠. 그러면 v-는 2x고 u는 2x제곱이잖아요. 그래서 얘가 uv, 그죠? Uv 이렇게 되니까 e의 x의 x의 제곱에 마이너스의 uv prime, 그죠? Uv prime 이렇게 uv prime 하면 ex의 2x의 dx죠. 그러면 얘는 2 꺼낼 수 있긴 한데 x의 2x제곱 또 나왔죠. 한 번 더 해주면 됩니다. 얘는 한 번 더 해줘야 되는 형태죠. 그래서 x제곱의 2x에 2의 x의 2x의 dx잖아요. 그래서 얘만 따로 보면 x의 2x의 dx만 따로 보면 u-를 2x, v를 x라고 하면 u랑 v-를 해야겠죠? 그럼 u는 2x고 v-는 1이잖아요. 그래서 uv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uv 하면 x의 2x 마이너스의 2x의 dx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가 어떻게 돼요? 얘가 x의 2x의 마이너스 2x 더하기 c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엿다가 넣을 거죠. 그래서 넣으면 x제곱의 2x의 마이너스 2에 x의 2x 마이너스 x 더하기 c인데 이거 마이너스 2c나 c나 똑같은 취급 받거든요. 뭐 구분해주고 싶으면 얘를 c1이라고 하면 x제곱의 2x 마이너스 2 x의 2x의 플러스의 2의 2x의 마이너스 2c1인데 얘는 그냥 c로 바꾸셔도 됩니다. 더하기 c로 바꾸셔도 돼요. 그래서 2x로 묶게 되면 x제곱에 마이너스 2x 플러스 2의 2x제곱 더하기 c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두 번 해야 된다. 부분적분 두 번 하는 아이다. X제곱에 sin x의 dx. 얘도 두 번 해야 될 느낌이다. 그죠? 미분한 게 2x가 나올 테니까 뒤에 또 x에 뭐 코사인 x든 x에 sin x가 따라 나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또 한 번 더 해주면 되죠. X sin x는 x 코사인 x는 앞에서 부분적분법을 통해서 적분할 줄 알잖아요. 그죠? 그래서 할 줄 아는 거 나온 게 한 번 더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뭐를 u-를 sin x, 그 다음에 v를 v제곱이라고 하면 u가 뭐가 되는데요? 마이너스 코사인 x, v-가 2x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uv 하게 되면 마이너스 x제곱의 코사인 x에 마이너스의 마이너스 코사인 x에 2x의 dx죠. 마이너스 꺼내면서 플러스로 바꿔주면 되고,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의 코사인 x에 플러스 2의 x의 코사인 x의 dx다. X의 코사인 x의 dx 앞에서 해봤다. 그래도 한번 더 해보자. 그러면 네, integral x의 코사인 x의 dx에서 뭐를 v를 x라고 놓을 거라고요? u-를 코사인 x로 놓을 거죠. 그러면 v-는 1이고 u는 뭐가 되는 거예요? Sin x가 되겠죠. 그래서 uv니까 x의 sin x의 마이너스의 sin x의 dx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1이었으니까. 그래서 x의 sin x의 플러스 코사인 x 뭐 플러스 c1 이라고 하면 얘가 이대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 코사인 x의 2배의 x의 sin x 플러스 코사인 x 더하기 c1이다. 이렇게 되면 뭐 얘만 곱해서 계산해 주면 되겠죠. 그래서 전체로 하게 되면 2 마이너스 x의 제곱에 코사인 x 플러스 2x의 sin x 플러스 c. 그래서 2c1을 그냥 c라고 놓으면 이렇게 나옵니다. 최종적으로는. 그래서 두 번 부분 적분해줘야 되는 문제들입니다. 기본 문제 9번. 푸실 수 있으면 10번까지 풀어보세요. 자, 기본 문제 9번이요. Fx가 integral 2x의 코사인 x의 dx이고 f에다 0 나오면 2분의 1 나온대요. 이거 c 때문에 나온 거예요. C 때문에. 그죠? 그래서 fx 구하래요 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뭐를 u-를 2x라고 놓고요. v를 코사인 x라고 놓죠. 그러면 u는 2x제곱이고 v-는 마이너스 sin x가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넣으면 E의 x의 코사인 x 마이너스 integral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서 플러스로 바뀌면서 ex제곱의 sin x의 dx죠. Ex제곱의 sin x dx 또 따로 해줘야겠네요. Ex제곱의 sin x의 dx는 또 u-를 ex, v를 sin x라고 하면 u는 ex, v-는 코사인 x죠. 그래서 얘는 ex의 sin x의 마이너스 ex의 코사인 x의 dx죠. Ex의 코사인 x 똑같은 게 나왔어요. 맞아요? 그래서 얘를 그냥 fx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돼요? Ex의 sin x 마이너스 fx가 되죠. 얘가. 그래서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요. 그러면 ex의 코사인 x의 플러스의 ex의 sin x의 마이너스 fx니까 넘어가면 2fx가 되는 거죠. 그래서 2fx가 ex제곱으로 묶죠. 그러면 ex제곱에 sin x, 코사인 x 더하기 c가 되겠죠. 뭐 2분의 1 넘겨주면 되고. 그 다음에 0 넣으면 뭐 0 넣으면 2분의 1 나온다고 했으니까 0 넣으면 뭐 2분의 1 나오겠죠. 그러려면 0 넣으면 1이고 1이니까 얘 0이어야 되네요. 그래 2분의 1 나오죠. 그래서 그냥 fx는 2분의 1에 ex의 sin x, 코사인 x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얘가 1번이었고 그러면 2번은 0부터 2파이 사이에서 fx가 2분의 1의 ex를 만족하는 x의 값을 구하라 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fx가 2분의 1의 ex예요. 그죠? 그러면 뭐랑 뭐가 같아져야 돼요? 2분의 1에 ex제곱의 sin x 플러스 코사인 x가 2분의 1의 ex제곱이랑 같아져야 되겠죠? 그럼 이거 날리면 되고, 그러면 뭐가 나오면 되겠어요? sin x 플러스 코사인 x가 1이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거 하나로 합치면 루트 2에 sin으로 합치면 x 플러스 4분의 파이가 1 돼야 돼요. 그래서 sin의 x 플러스 4분의 파이가 루트 2분의 1 돼야 되니까 0부터 x가 2파이 사이에서 얘를 만족하는 경우는 x 플러스 4분의 파이가 4분의 3파이가 돼야 돼서 x는 2분의 파이구나 라는 걸 알게 되죠. 그래서 합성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기본 문제 10번 보세요.